안녕하세요. 저는 더패밀리랩의 하이수라고 합니다. 오늘 스타트업 대표의 서비스 출시 1년 회고라는 제목으로 발표를 진행하겠습니다. 메가존에서 강의 요청을 주셨을 때 어떤 얘기를 해야 되나 사실 이제 주제 자체를 갖고 몇 박 며칠을 고민을 했는데요. 저 같은 경우 이제 지난 1년 동안 이제 서비스를 출시하고 또 투자를 유치를 하느라고 왔다 갔다 했던 그 경험이 좀 되게 많이 힘들었고, 그 경험이 또 다른 분들한테 좀 더 나눠지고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제 1년간의 삽질과 배운 점을 요약해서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사실 이렇게 마이크를 두 개를 갖고 이렇게 PT를 하게 될 줄 몰랐는데, 사실 오늘 드릴 말씀을 이렇게 커피 마시면서 아니면 맥주 마시면서 할 만한 그런 얘기들이긴 한데, 제가 최대한 좀 친근하고 편안하게 진행해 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저희 회사와 저에 대한 소개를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회사는 엄마인 모든 여성을 위한 실행 가능성 높은 디지털 헬스케어 솔루션 헤이마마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를 이제 출산하고 나면 아이를 낳고 키우는 것도 힘든데 본인 몸이 망가졌다고 느끼는 게 사실 굉장히 힘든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거기서 나타난 여러 가지 통증이나 이런 몸의 변화 이런 부분들을 케어해주기 위한 그런 솔루션을 저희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작년 6월 달에 서비스를 출시해서 딱 1년 전 넥스트라이즈에 저희가 부스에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갓 출시해서 저희도 막 이 서비스가 익숙하지 않은데 막 설명하고 했던 게 이제 딱 1년 전인데 오늘 여기서 발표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저희는 그냥 이제 일반적인 홈트라기보다는 몸에 좀 문제가 있는 어떤 통증이라든지 그다음에 운동을 하기 되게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그 운동하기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운동을 할 수 있게 도와준 여러 가지 서비스적인 요소들을 갖춘 그런 솔루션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좀 히스토리가 독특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H 이니셔티브라는 회사의 사내 벤처로 시작을 했어요. 그 회사에서 육아 관련된 사회 문제를 푸는 팀으로 이제 시작을 하다가 이후에 자회사로 분리가 되고 또 거기서 서비스를 론칭하고 그 다음에 투자를 유치하고 이런 과정을 겪어왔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어찌 보면 그냥 팀 리더였다가 어느 순간 갑자기 스타트업 대표가 돼서 이제 투자 유치를 해야 되고 서비스를 책임지고 끌고 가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이야기들을 좀 오늘 나눠보려고 합니다. 제 약력입니다. 저는 2004년부터 일을 시작을 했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업무 경영을 17년, 그리고 보시다시피 아주 개구장이 6살 남자아이를 키우고 있고, 운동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몸친데 발레를 하고 있고요. 제가 이 일을 시작하게 된 거는 저는 사실 기획으로 커리어를 계속 끌고 왔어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뭐 전략 기획, 뭐 컨설팅 이런 일들을 주로 해왔는데 남의 사업 계획서만 계속 써주는 게 어느 순간 되게 의미 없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계획하고 내가 실행하고 내가 끌고 가는 그런 사업을 해보고 싶었고, 기왕에 그런 사업을 할 거면 내가 스스로 문제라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아이를 낳고 저도 이제 몸이 굉장히 안 좋아서 고생을 했었는데 그 문제를 정확히 해결하기 위한 솔루션을 저희가 헤이마마라는 서비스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소개는 끝났고요. 본격적으로 얘기를 좀 풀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제 경력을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어찌 보면 크게 up down 없이 순탄하게 끌고 온 그런 커리어였어요. 근데 작년 한 해 동안은 수없이 많은 up down을 겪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제 느낌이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에 저 혼자 딱 덩그러니 있고 어디서부터 어떻게 길을 걸어가야 되는지 전혀 모르겠는, 지도를 잃어버린 것 같은 그런 기분이었는데 거기서 어떻게 빠져나왔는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보통 스타트업 대표들이 시간을 어떻게 써야 하냐, 제가 챌린저스 최혁준 대표님께 여쭤봤었어요. 대표님 시간 어떻게 쓰세요? 라고 여쭤봤었는데 세 가지 말씀하시더라고요. 돈, 팀, 제품. 거기 대표님 말씀해 주신 걸 제가 나를 넣었습니다. 나를 관리하는 것도 대표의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저는 되게 많이 느껴서 그 중에서 오늘 4개를 다 다룰 수는 없고, 저는 작년 때 시간을 가장 많이 썼던 돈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팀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제가 멘탈이 나갔었기 때문에 나 자신에 대한 부분을 어떻게 했었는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IR입니다. 일단 투자 유치가 여기 아래 보시다시피 첩첩산중이에요. 처음 그 심사역을 만나서 미팅들이 진행이 되고 결국은 마지막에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데까지 굉장히 많은 의사결정의 과정이 있고요. 많은 서류들이 involve가 되고요. 그래서 그 과정이 굉장히 많은데 이게 그걸 몰랐어요. 그래서 사실 저희는 모회사에서 출발했기 때문에 모회사가 이 투자 유닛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심사역들을 많이 소개를 초반에 시켜줘서 많이 만났는데 그때부터 투자 유치까지는 정말 많은 과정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계약서에 도장 찍을 때까지는 끝난 게 아니다. 이게 진짜 딱 맞는 말이고, 특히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가 femtech 기업, 그러니까 여성을 위한 디지털 헬스케어를 하는 기업인데 이 VC들이 가장 많이 챌린지하는 게 첫 번째가 마켓이거든요. 이게 sizable한 마켓이냐, 거기서부터 걸리기 시작했어요. 거기서 걸리고 그다음에 저희가 다루는 여성의 생애주기의 어떤 그런 문제들, 몸에 대한 문제들, 남성분들이 굉장히 이해하고 공감하기 어려운 문제였거든요. 그래서 이걸 넘어가지 못하는 거죠. 그걸로 인한 챌린지를 사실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여성 심사역을 만나서 미팅이 잘 돼도 뒤에 계속 이제 엎어지고 엎어지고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 챌린지를 어떻게 넘을지에 대해서 사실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고, 그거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여기서 설명을 드리고 넘어가자면, 사실 저출산이 너무 맨날 뉴스에 나오는 이슈이기 때문에 그걸로 사실 챌린지를 많이 받았는데요. 사실 애를 덜 낳는 거는 수십 년간 이어져 온 트렌드이거든요. 그거는 이어져 온 트렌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성들이 건강하고자 하는 니즈 내지는 아름다운 몸을 유지하고자 하는 니즈는 없어지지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돈을 많이 쓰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health and beauty spending은 줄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저는 저희가 보는 마켓을 정의하고 넘어갔더니 그 이후로 마켓에 대한 챌린지는 줄어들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를 나 스스로 정리를 하고 자신감 있게 이야기하는 거가 사실은 저 챌린지를 넘어가는데 굉장히 중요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그래서 이 첩첩산중을 지나가는 게 너무 힘들어서 demo day나 accelerating 프로그램처럼 의사결정자한테 제가 직접 PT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 투자를 유치를 했어요. 의도한 건 아니었고 결과적으로 봤을 때 그 상황이 저희 팀에게는 더 좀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제 그렇게 진행했었고, 그다음에 또 아무것도 모르고 이제 투자사를 만나는 것보다 그 투자사들마다 주로 투자를 하는 스테이지도 있고, 그다음에 주로 투자하는 섹터도 있고, 어떤 기술력 내지는 개발팀이 있느냐 없느냐를 정말 specific하게 보는 투자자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성향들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만나느냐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는 사실 찾아봐야 되는 것도 되게 많고, 주변의 다른 대표님들한테 많이 물어보시면 또 정보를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꼭 투자 목적이 아니더라도 심사역들을 다양하게 만나는 게 저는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기업에 관심이 뻔히 없을 것 같은 심사역도 만났습니다. 예를 들면 저희가 우리 CTO가 방금 전에 발표를 했는데요. CTO가 들어오기 전에 개발팀이 내부에 없을 때 기술력을 되게 중시하는 VC의 심사역을 만났어요. 두 번이나 저희를 거절했거든요. 근데 그 심사역이 저희 팀에 대해서 해준 얘기가 몇 가지가 있었어요. 그때 사실 우리가 너네를 거절하긴 하지만 이런 것들은 꼭 갖춰야 할 것 같다라고 조언을 되게 진심으로 해줬고, 그 중에 하나가 무조건 개발팀을 뽑아라였어요. 그래서 저희 CTO 여기 지금 와 있는 거고요. 그래서 그런 조언이 제가 나중에도 계속해서 메일창에서 그 심사역의 이름을 검색해서 다시금 열어볼 만큼의 그렇게 어떻게 보면 내가 투자를 하지 않지만 스타트업 대표에 대한 어떤 리스펙를 가지고 하는 그런 조언을 주는 좋은 심사역들이 되게 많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많이 다양하게 만나보는 게 되게 도움이 되었다. 첫 번째고, 그다음에 또 우연한 자리에서 작년 넥스트라이즈에서 만났던 심사역은 제가 투자 유치의 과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를 때 아예 이렇게 정리된 책자, 그 심사역님이 이제 뮤렉스 파트너스에서 다니고 계셨던 분이었는데 뮤렉스에서 나온 이 투자 유치 책자 같은 거를 저를 따로 만나서 주시면서 참고하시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었어요. 그런 부분들 도움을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accelerator나 벤처 캐피탈이 어떤 기준으로 뭐에 정말 그 웨이트를 두고 의사결정을 하는지를 알 수가 있다. 그게 이제 만나야 되는 이유 중에 한 가지고, 그다음에 이 사람이 날 투자할 게 아니잖아요. 투자할 게 아니니까 나는 막 물어봐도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질문들, 좀 안전한 세팅에서 여러 가지 질문들 조언을 구할 수 있다. 이게 두 번째고, 그다음에 나는 관심이 없지만 내지는 우리 펀드는 투자를 못하지만 그 펀드에 투자할 만한 다른 곳을 연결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심사역 만나는 걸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말고 기회가 닿을 때마다 좀 소개시켜달라, 나 그냥 조언만 구하겠다, 이렇게 해서 티타임을 요청하면 그 친구들은 이제 섹터에 대해서 공부하는 게 일이기 때문에 흔쾌히 만나줄 거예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다음에 굉장히 우연한 기회가 투자로 연결이 되는 경우도 저는 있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 저는 이제 대학원 동문회에 갔다가 식사 자리에서 같은 테이블에 VC 대표님이 앉아 계셨어요. 그래갖고 그 대표님한테 투자 어떻게 받아야 돼요? 라고 이렇게 물어봤는데 정말 쉽게 투자받는 방법이 있다고 하면서 그 회사에서 하는 그 초기 스타트업 경진대회를 말씀해 주셨었어요. 그래서 그게 하나벤처스에서 하는 초기 스타트업 경진대회였고, 그곳에서 이제 저희도 이제 두 번째 투자를 유치를 하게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내가 회사를 피칭을 해야 될지 모르거든요. 1분 버전, 5분, 10분, 20분 버전. 20분은 넘어가지 않게. 왜냐하면 풀 버전으로 피칭을 하더라도 20분 더하기 Q&A거든요. 그래서 max 20분으로 몇 가지 버전의 피칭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자다가도 나올 만큼 자연스럽게 만들어 놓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정말 실수했던, 진짜 삽질을 했던 부분인데요. IR을 위한 IR을 저는 했습니다. IR 자료에 보면 우리 회사를 앞으로 어떻게 키울지에 대한 여러 가지 계획이 담겨요. 숫자도 다 들어가고 어떻게 보면 회사의 굉장히 중요한 사업 계획서인데요. 저는 IR 자료만 만들고 그걸 팀이랑 얼라인을 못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돌아다니다가 어느 순간 돌아와서 이제 팀이랑 보니까 저는 제 생각은 저 멀리 날아가고 있고 팀은 아직도 지금 서비스상의 운영 문제나 이런 거에 이제 머리 아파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데리고 다시 내가 보고 있는 거랑 똑같은 위치를 데리고 올 것인가가 또 숙제로 남았었기 때문에 이 계획을 해나가는 과정 자체에 팀을 계속 involve 시키고 함께 논의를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PPT에만 그리지 말고 직원들의 마음속의 비전을 그리는 게 필요하다라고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 되게 practical하게 중요한 <laughs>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요. 투자자랑 싸우지 않는다. 보통 우리는 내 기업에 너무 애정이 많으니까 챌린지 받으면은 나도 모르게 이렇게 막 디펜스를 하게 되거든요. 근데 챌린지를 받을 때 아, 너무 맞는 말씀이다. 아직 생각을 못했다. 꼭 반영하겠다. 이렇게 수용하는 모습이 오히려 좋은 인상을 만드는 경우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컨설턴트 출신이기 때문에 따박따박 이렇게 논리에 반박하는 그런 나쁜 버릇을 갖고 있었어요. 근데 그거를 어느 대표님이 저한테 이 얘기를 해주셨었거든요. 투자자랑 싸우지 말라고. 받아들이라고. 근데 첫 발표, 첫 이제 투자 유치를 해주신 대표님이 저한테 재구매율 관련된 챌린지를 하셨거든요. 내가 너희 비즈니스를 봤을 때 서비스 특성상 재구매율이 되게 중요해 보이는데 너 봤니? 재구매율 보고 있니? 얼마니? 이렇게 물어보셨어요. 근데 그때 출시한 지 한 3개월 됐는데 뭐 재구매율을 되게 잘 보고 있었을 리가 없죠. 안 보고 있었고 그때 이제 너무 맞는 말씀이고 재구매율 꼭 봐야 되고 가장 먼저 정리가 되는 대로 재구매율을 보겠다. 끝나고 자료를 드리겠다. 이렇게 했었는데 그 순간 그 대표님 얼굴에 약간 미소가 스쳐가는 걸 제가 기억을 해요. 그래서 아, 이분이 나한테 투자를, 우리 회사에 투자를 하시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 투자를 하셨고 그분이 저희한테 첫 투자를 해주신 더인벤션랩의 김진영 대표님이십니다. 그래서 이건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멘탈 관리를 하는 거. 마음을 가라앉히고 그냥 계속 해나가는 거. 그 작년 NextRise 때 마켓컬리 김슬아 대표가 시리즈 A 투자 유치할 때 100명이 넘는 그 VC를 만났다고 하셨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지금 거절 당하더라도 앞으로 만날 100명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면 사실 별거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좀 마음의 위안을 삼고 거절에 너무 힘들어하지 않는 것이 필요할 것 같다. 그리고 이런 감정적인 부분을 좀 내려놓고 뭘 챌린지를 했었는지를 내가 꼭 기억을 해서 그걸 여러 번 곱씹는 게 되게 필요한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정말 지독하게 갑질을 하는 VC도 있습니다. 정말 저 같은 경우는 미팅 중간에 인턴만 남겨놓고 그 투자사 대표가 나가버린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제가 그 인턴에게 피칭을 마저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됐었는데 그 일 때문에 사실 며칠 동안 굉장히 멘탈이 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 그냥 아, 이런 데서는 투자를 안 받아서 너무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어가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좀 이제 실용적으로 IR 자료를 작성할 때 제가 했던 삽질에서 나온 이제 레슨인데요. 논리의 흐름을 정말 무진장 쉽게 해야 한다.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제 그런 아까 말씀드렸던 마켓의 챌린지를 받았고 그걸 넘어가기 위해서 굉장히 막 여러 가지 막 장표, 복잡하게 도식화된 장표와 막 앞으로의 계획을 막 때려 넣었거든요. 그래서 자료가 굉장히 길어졌고 복잡했는데, 그리고 지금도 제가 말이 빠른데 그 많은 내용을 더 막 전달하려다 보니까 정말 많이 빨라졌어요. 아마 들었던 분들이 반도 이해를 못 하셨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그래서 그거를 쉽게 만드는 게 되게 중요하고, 사실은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그 마켓에 대한 챌린지를 저 스스로가 넘어서고 나니까 자신감이 생겨서 그냥 자연스럽게 발표 자료가 줄어들더라고요. 처음 만들었던 자료가 100장 가까이 됐었는데 지금은 20장만 들고 다닙니다. 그리고 딱 관심을 가질 정도의 정보만 주고 나머지는 Q&A로 매력 발산을 해라. 이것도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해할 수 있게 해주고 관심을 가질 정도로만 딱 만들어주면 자연스럽게 질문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질문은 사실 되게 다각도로 이렇게 나오는데 그거에 대해서 제가 그동안 생각했던 거를 막 펼쳐놓으면은 그거 자체가 되게 우리 기업에 대한 매력 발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면 이해하기 쉬울지 비유적인 표현 이런 거 좀 고민 많이 했던 것 같고요. 그러니까 덱을 만드는 거랑 별도로 어떻게 설명할 것인지에 대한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가끔 보면 이제 숫자에 밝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딱 그 매출 프로젝션 이 표, 다 꽉 차 있는 이 표를 보고 그 숫자를 타다타닥 읽어서 막 계산기를 두드린 다음에 탁 질문하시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잘 답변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숫자에 대해서 내가 완벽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 어떤 로직이 어떤 식으로 질문이 들어오더라도 대답할 수 있게. 예를 들면 이제 객단가 같은 거 막 계산 자기들이 하시거든요. 이런 거 잘 답변해야 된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IR에 대한 거였고, 두 번째로 팀과 관련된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든 스트레스 중에 제일 지독한 게 사람 스트레스인 것 같아요. 저도 작년에 이 IR로 인한 스트레스 이후에 가장 많이 거의 비슷하게 힘들었던 게 사람 스트레스였고, 여기 그림에 보시는 것처럼 막 아무도 안 만나고 싶은 그런 스트레스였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런 상황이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회사나 이런 거에 대한 온도차가 나는 거죠. 스타트업인데 워라밸이 중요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잘 맞지 않았던 그런 팀원들이 있었는데, 그 팀원들까지도 제가 끌어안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제가 굉장히 자책을 많이 했습니다. 그 자책이 이제 저를 되게 또 많이 좀먹었던 것 같고, 그래서 결국은 사실 결론은 이건 것 같아요. 대표 입장에서 대표가 보는 관점의 이 판단 기준은 즉 다른 직원들이 동료로서 보는 거랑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불편하고 명확하게 불편한 이유가 있다면 그 아이는 내보내는 게 맞다라는 게 이제 지금 제가 갖고 있는 결론이고, 대신에 저 같은 경우는 해고를 하지 않았어요. 해고 전에 이 친구들이 먼저 그만두겠다라고 얘기를 했었고, 그래서 이제 잘 나갔는데, 제가 이 주제로 다른 대표님들이랑 같이 이야기할 그런 패널 세션 같은 게 있었는데, 요런 이슈로 인해서 대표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것뿐 아니라 퇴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리스크들을 겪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onboarding이 있는 것처럼 onboarding만큼 나가는 것도 잘 준비를 해놓는 게 굉장히 리스크 관리에 필요한 부분이다. 이런 것까지 좀 준비를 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제가 잘 못하는 부분인데요. 일을 나누는 게 아니라 권한을 나누는 건데 저는 권한 이양을 잘 못했어요. 그래서 여기 이 피라미드들의 모든 꼭지점에 제가 다 있는 거죠. 모든 일을 다 제가 다 결정하고 제가 조금이라도 해서 넘겨주려고 하고 이런 성향이 저는 되게 강했거든요. 그래서 이게 결국은 되돌아보면 예전에는 계속 이런 대기업이나 컨설팅, 그러니까 제가 계속 삼각형의 꼭지점에 있는 그런 일을 했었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무의식 중에 이렇게 계속 일을 해왔던 것 같아요. 근데 이거의 문제는, 스타트업에서 이거의 문제는 제가 다 알지 못하고요. 제가 저걸 다 하다 보면 제가 바닥이 되는 거죠. 그리고 스타트업은 모든 걸 정해줄 수 없으니까 사실은 ownership이 되게 중요한데 제가 결정해서 주면 그 사람이 무슨 재미가 있어서 일을 하겠어요. 이런 문제들이 굉장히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거를 정말 문제라고 인식한 건 정말 얼마 전입니다. 그래서 저는 저 삼각형의 뾰족한 곳에서 이제 내려와서 좀 둥그렇게 팀을 운영을 하는 거를 시도를 여러 가지로 해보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모두 뛰어들어서 빈 부분을 그냥 자연스럽게 채워가는 그런 팀을 만들려면 뭘 어떻게 바꿔야 될까? 권한을 어떻게 나누면 좋을까? 이런 고민들을 지금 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거, 더 시간을 써야 된다고 생각하는 부분들 몇 개 생각나는 것들 적어봤어요. 이제 첫 번째는 스몰 토크. 이게 저도 바쁘고 이제 업무가 많으면 앉아서 제 일만 막 하게 되는데요. 제가 돌아다니면서 이 일은 어때요? 저 일은 어때요? 라고 이렇게 막 물어보고 다니는 게 팀 분위기에 되게 많이 영향을 주더라고요. 내가 한 명 한 명의 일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다는 제스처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제가 그냥 팀의 일원이 아니라 되게 다른 직원들에게 많은 influence를 할 수 있는 입장에 있다라는 거를 이제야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 말을 걸고 그 사람이 어떤 걸로 지금 고민하고 있고 이런 이야기를 듣는 거, 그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 칭찬을 되게 인색한 편이더라고요. 저 스스로한테도 되게 엄격하고 그다음에 남도 칭찬을 안 하고 있었는데 잘 몰랐어요. 근데 칭찬을 더 많이 해야겠다라고 좀 의식적으로 생각하고 제 to-do list에 아예 적어놨어요. 누구 칭찬하기라고. 그래서 그 사람 칭찬할 걸 어떻게든 찾아서 한마디라도 더 건네는 거를 의식적으로 좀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아마 굉장히 부자연스럽다고 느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작은 행사, 스타트업이 이제 돈이 많지 않다 보니까 저희가 럭셔리한 워크샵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도 큰 돈을 들이지 않고 작게나마 이렇게 성의를 보일 수 있는, 정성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액션을 했을 때 직원들이 appreciate 하는 거를 되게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아직도 저거를 잘 못하는데 저걸 좀 더 많이 어떻게 정성을 들일지 제가 사전에도 고민하고 계획을 하고 이런 거를 좀 신경을 써보려고 하고, 마지막으로 1대1 미팅은 회사가 굴러가는 윤활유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바퀴가 굴러가는데 그 바퀴 기름칠하는 것 같은 일인 것 같아요. 1대1 미팅을 한다라는 건. 그래서 그냥 업무 미팅이나 자연스러운 세팅에서 나올 수 없는 이야기들이 1대1 미팅을 하면서 그 사람의 정말 깊이 있는 이런 motivation이라던가 좌절감, 어디서 힘든지, 그다음에 원하는 바 이런 것들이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1대1 미팅에 정말 정말 캘린더를 박아서 시간을 할애하는 거, 이런 부분도 더 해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 자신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셀프 케어 하는 게 이렇게 바쁘고 할 일이 많은데 이제 대표가 나를 자기를 챙기는 거가 되게 이기적으로 생각이 될 수도 있는데 이기적인 게 아닌 것 같아요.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는 되게 명확하게 생각을 하고, 지금 이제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하고 계신 일들이 결국은 내가 좋아서, 내가 계속 하고 싶어서 하는 일이잖아요. 그럼 더 오래 즐겁게 하려면 내 몸이 건강한 건 너무 당연히 필요한 일이거든요. 그래서 내 몸과 마음을 돌보는 것도 반드시 시간을 할애해야 된다. 의식적으로. 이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하려면 이제 스타트업들이 대부분 조직이 작으니까 이거 새로 생겨난 업무 되게 많거든요. 그레이 존에 있는 이 업무들을 빨리빨리 찾아내서 이제 정의해서 어떤 일이 될 수, 루틴한 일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프로세스를 만드는 게 되게 필요한 거고요. 그레이하지 않게. 그다음에 스스로를 돌보는 운동이나 이런 명상 같은 시간을 할애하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앞서서 취미 발레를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정말 몸치거든요. 근데 또 5년 동안 발레를 했어요. 왜냐하면 발레를 잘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냥 그 일주일에 2시간 동안 제가 좀 저를 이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가 있어서 그래서 그 2시간을 5년째 지켜오고 있고요.
그다음에 마지막으로 스스로 도움을 좀 요청을 하는 것도 되게 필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보통 이렇게 끙끙 앓는 경우들이 되게 많거든요. 제가 말씀 나눴던 대표님들 중에서는 공황장애를 겪으셔서 이제 상담치료나 이렇게 정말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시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내가 회사 안에도 내가 정말 힘든 부분을 얘기를 나눌 수 있는 파트너를 꼭 두어야 하고, 집에서도 가족 중에 누군가와 내 어려움을 집에서 또 다른 버전으로 털어놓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대표님들을 적극적으로 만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이제 겨우 시드 투자를 마무리하고 다음 라운드를 이제 준비하고 서비스를 키워가는 이제 그 스테이지에 있는데, 저보다 좀 더 선배인 분들을 만나는 거, 그리고 이제 제가 했던 그걸 준비하시는 분들은 저 정도 스테이지에 있는 그런 대표님들을 만나면은 정말 그걸 겪어봤기 때문에 많은 이야기들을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가 얻었던 깨달음은 아까 제가 긴 방에 혼자 있는 그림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혼자 할 필요가 없다. 이게 굉장히 큰 깨달음이었고요. 모르는 게 너무 많아도 그냥 배우면 된다. 그리고 배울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다, 생각보다. 그래서 우측에 보시면 제가 봤던 자료들이라 이런 거를 막 넣어놨어요. 제가 다 보지 못했는데 Y 컴비네이터의 Startup School 그 유튜브 가면 있거든요. 거기 보면 재생 목록에 한 20개 넘게 이렇게 강의가 있는데요. 다시 말씀드리자면 다 보지 않았지만, 아, 이렇게 스타트업 대표가 알아야 되는 게 많구나. 그리고 이렇게 배워가면 되는구나 라는 부분, 그 깨달음? 그냥 배우면 되는 일, 채우면 되는 일이라는 걸 알게 되면서부터 힘듦이 좀 덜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찾아보고, 그리고 또 다른 분들 많이 만나보시면 좋을 것 같고, 커리얼리나 브런치나 퍼블리나 이렇게 정말 테크니컬하게 스킬적으로 배워야 되는 거는 요즘 너무 리소스가 많고, 그다음에 또 사람 만나는 거, 다른 대표님들 만나는 것까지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발표인데요. 저도 available 합니다. 그래서 혹시 제가 지금 1년 동안 겪은 일을 지금 겪고 계시거나 이제 겪어야 되시는 대표님들이 있다면 연락을 주시면은 저도 시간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